아니 서울의 소리에도 뭐 대택이도 그러고 뭐 뭐 윤 윤 총장이 뭐 뭐 외압을 했니 뭐 뭘 했니 이지랄 하잖아.
또 정대택이는 막 녹음 갖다 회장님하고 또 어디 녹음은 또 어디서.
딱 임기 끝나자 임기가 끝나자마자 내 바로 해서 두 새끼들 얘네들 저기 그 뭐야 바로 형무소가 저기 저 시한부 인생이니까.
음. 음. 그러니까.
내 이름!
십팔 일자 서울경제신문에 별의 순간 오는가라는 신간 책을 소개하면서 김건희와의 만남, 서울신문 단독 이렇게 나와요, 기사가. 여기에 보면은 단독 윤석열 결혼 비화 외가 어른 소개로 김건희 만남 별의 순간 오는가 보면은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반박을 합니다.
아니, 예, 예, 그럼요.
이 얘기는 누가 대신할 수도 없는 얘기 아니에요.
예, 예.
이천십일 년 자신의 기나긴 싱글 호래비 생활을 안타깝게 여긴 외가 어른이 선을 주, 중재 선을 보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?
세요. 예, 예. 이, 이런 거짓말
제가 어, 약 한 십여 년 동안 십여 이천팔 년도부터 윤석열을 추적해서 얻은 팩트가 있습니다. 팩트. 윤석열과 김건희 구명이 명신이고 예명이 줄리라고 합니다. 알고 계시죠? 어, 줄리는 줄리와 만난 이제 아래 장모 최은순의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진술과 같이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 회장인 조남욱이 검사 양재택 다음으로 순차적으로 소개받았다는 사실입니다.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날 서울 동부지방검찰청 이백이십일 호 정확하게 말하면 정종화 검사방에서 둘이 다 상피의자입니다.
중요하니까. 예,
나도 최은순을 고소해서 최은순도 피의자고 저도 최은순한테 고소를 당해서 피의자입니다. 그 같은 피의자 같은 고소인끼리 대질신문을 했습니다.
예,
거기에서 이제 이, 이 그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그 신문 증인 진술조서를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.
예,
예. 제가 그 당시에 최은순이 저를 고소한 것은 지금 윤석열 처가 김명신이었습니다. 그때는 김명신이 당시 대전지검 차장검사 양재택과 십 박 십일 일간 구라파 여행을 다녀왔고 또 엄마를 도와준 검사 가족에게 송금한다고 친척 할머니 주민등록을 빌려가지고 차명으로 외화를 송금하고 했다는 부분을 제가 인터넷에 올리고 카페에 올렸더니 그게 허위사실이라고 저를 고소를 한 겁니다.
예, 예, 예.
그 부분을 대질하는 거예요. 검사가 묻습니다. 저한테. 이천십일 년 오월에 올리신 것은 그 피의자의 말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진실, 진실에 반하는 것 아닌가요? 그래서 저는 대답합니다. 진실한 사실을 알고 썼다.
처음부터 둘이 부적절한 관계란 사실을 내가 눈으로 확인한 건 아니지만 많은 증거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얘기해 주어서 알게 되었고, 백윤복이, 백윤복은 그 법무사입니다.
예.
양재택이 관련이 되었다고 법원에 계속 탄원서를 제출하여 진실하다고 믿었고, 제가 기소된 후에도 양재택과 김명신이 같이 구라파 쪽에 여행을 다녀왔다는 말도 백윤복 등을 통해서 들었습니다. 이렇게 진술합니다.
예.
그러니까 나 증거가 있냐고 묻는 거예요. 음. 그럼 증거가 있냐고 묻기 전에 그럼 지가 출국 확인하겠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내가 증거를 명백히 대랬거든. 이보다 더한 것도 녹취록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. 이게 얘가 팩트입니다. 검사가 김명신 씨, 이게 김명신이 김건희입니다.
건희. 아, 줄리, 그, 아, 저 윤석열 처라고 하면 돼요.
줄리고 아직 결혼하지 않으셨나요? 묻습니다.
윤석열 처, 예.
예, 윤석열의 현재 처 최은순이가 그럽니다. 여기 말을 많이 합니다.
예.
이제 저기서 저희 그걸 과시하는 겁니다. 이것도 완전히 이제 윤석열 뒷배로 이 조사하는, 이게 대질할 것도 아니거든요.
예.
아직 안 했는데, 저 아직 안 했는데 이천십일 년 시월에 결혼할 예정입니다. 그랬어요. 그러면서 명신이는, 김명신이는 지금 결혼할 사람은 여기서 윤 과장이라는 말을 합니다. 라마다 조회장이 소개시켜준 사람으로 이 년 정도 교제하였습니다.
그러니까 라마다 르네상스 조남호가 소개해주고 이 년 동거했다는 거죠.
남욱.
교제가 아니라.
네.
저건 동거죠.
이제 그, 이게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에서 이 년을 역자로 하면은 이천구 년 오월 이십육일이 됩니다. 이천, 이천구 년. 그런데 저나 우리 노덕봉 회장님은 분명히 이천팔 년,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 날 이름을 개명하고 그때부터 같이 동거를 했다.
동거를.
우리는 단정을 하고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날 제가 중앙지방검찰청 형사 육 부 오 층에 가서 진술할 때도 이 부분은 꼭 처벌해달라.
음.
결혼 전 삼 년 동거 생활하면서 육체적 욕망을 채우고 팔억 오천짜리 전셋집에서 사는 부부는 뇌물죄로 처벌해달라고 한 것이죠.
지금 어, 어저께 그저께 서울경제신문에 아, 윤석열이 그 무슨 책을 썼는데 지금 만난 처 김명신을 어, 위갓집 사람이 혼자 사니까 네. 초계에서 만났다고 썼는데 이거 사기입니다. 이거 지금 봤다시피 지금 검찰 진술에서 김명신 윤석열의 처 어머니가 윤석열의 장모가 아, 이 년 정도 사귀다가 라마다 르네상스 조남호 회장의 소개로 만나서 결혼할 겁니다. 이렇게 진술했는데 여러분 누구 말이 맞습니까 이거? 윤석열을 이렇게 어, 채택해준 언론들 이거 좀 특종으로 기사 쓰세요. 저희 자료 달라면 줄 테니까. 윤석열은 위가 측 사람이 소개해서 줄기를 만난 게 아니고 라마다 르네상스 조남호가 만났다는 증거 있다. 검찰 진술이니까 왜곡도 안 되고 어떤 고소도 안 당해요. 고발도.